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고백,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향한 가장 신, 중요한 신앙의 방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구약에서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고백했고 자신의 죄를 고백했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자리 앞에 섰다면, 오늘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고 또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한 주간의 시간들을 정리하며 다시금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힘을 얻는 그런 시간들이 바로 예배의 시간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예배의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여러분, 그러함에도 우리가 여전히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예배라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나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그 순간 주님 앞에 내 마음이 올려지는 그 기쁨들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줄기차게 긴 예배의 시간들을 드려왔습니다. 한 번도 이 예배가 멈춘 적이 없었습니다. 전쟁 중에도 예배는 일어났습니다. 어떠한 재난 상황 속에서도 예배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이것이 믿음을 가진 성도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방법이요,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의 삶을 맡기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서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그 보장된 신앙의 확고한 마음을 갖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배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예배의 본질을 무엇라고 정의하십니까? 이 물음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나의 첫 번째 반응이 아닐까 여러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이 예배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 예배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같이 갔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곧 사랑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은 곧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받은 사랑에 대하여 나의 첫 번째 나타내야 할 반응의 하나라고도 말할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나의 삶 속에 신앙이 들어오고 그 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그 첫 번째의 신앙의 태도가 바로 예배라는 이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기고 그 예배의 한 시간 속에서 드려지는 그 순간순간 속에 들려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점점 더 깊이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예배는 어쩌면 삶의 가장 일 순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을 포기해도 예배는 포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 지금까지 신앙을 지켰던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삶의 고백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말라기 시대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을까요? 오늘 읽은 본문은 그 예배의 분위기들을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향하여 그의 삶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삶을 살려고 애를 쓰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차려진 상을 보면 그 상을 받는 분이 어떤 분인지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귀한 분이 오면 함부로 상을 내지 않습니다. 최대한 내가 가진 것에 대하여 정성껏 준비해서 그 상을 그분에게 드리는 것처럼 예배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최상의 것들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상을 차려 드리는 것, 바로 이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나의 예배의 모습을 보면 정말 창조주 하나님, 이 모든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에게 왕 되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그 질문에 우리가 네라고 고백한다면 우리는 지금 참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의 가장 큰 본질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배의 가장 큰 본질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습니까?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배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양육의 시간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나의 첫 번째 신앙의 행위이자 고백이기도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아울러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영육의 은혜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섬김과 희생과 축제의 시간이어서 날마다 예배 속에 아름다운 찬양, 즐거움의 기쁨의 고백들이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위에 말한 모든 것들을 통칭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위로가 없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온전한 드림이 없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진정한 기쁨이 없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받으시는 영광이 없다면 아마 그 예배는 의미 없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위클리 편집자에게 한 통의 편지가 왔는데 편집자가 그 편지를 잡지에 실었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목사들은 설교 시간에 상당히 큰 비중을 두고 설교를 준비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아주 규칙적으로 예배에 참석해 왔고 그동안 제 추산이 정확하다면 삼천 번의 설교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놀라는 것은 그 설교 중에 단 한 편도 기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의 시간을 달리 썼다면 더 유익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라고 하는 이 짧은 칼럼의 글을 실은 것입니다. 이 편지를 읽고 수많은 평신도와 성직자들에게, 성직자들에 의해서 설교의 찬반론이 산더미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다음과 같은 한 통의 편지로 이 논쟁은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한 통의 편지는 이렇습니다. 저는 결혼한 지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삼만 이천팔백오십 회의 식사를 하였습니다. 거의 저희 아내가 요리해주는 음식만 먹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는 그 많은 식사 중 한 끼의 메뉴도 기억할 수 없었다는 것을 처음 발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식사를 할 때마다 몇 끼 영양을 공급받았습니다. 그 많은 식사가 없었다면 아마 저는 이미 오래전에 굶어 죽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매일마다 공급받는 하나님의 양식이 기억나진 않지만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우리는 지금의 시간들을 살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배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놀라운 양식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교회가 예배로 강조합니까? 왜 교회가 예배에 목숨을 걸라라고 말씀합니까? 예배는 이처럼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끝까지 붙잡아주는 생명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물론 가정에서 말씀을 읽을 수도 있고, 가정에서 찬양할 수도 있고, 가정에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배를 통하여 내가 너희를 만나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나의 첫 번째 행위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대한 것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아들은 그 아비를 공경하나니. 그것은 그가 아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이 법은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말씀하시기 전에 이미 본성적으로 자녀들의 마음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힘있고 또한 최선을 다해서 섬길 수 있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아울러 그 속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갖게 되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를 공경하고 두려워한다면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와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더 그렇게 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말라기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이 그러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말하면서도 공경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섬김이 없습니다. 형식적인 모임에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며 오히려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조롱하는 그들의 모습을 하나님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이 하나님을 경멸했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들의 모습 속에 하나님은 그것을 경멸의 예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들은 엘리야의 아들들이 그랬던 것처럼 주께서 몹시 싫어하는 제물들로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말씀과 규례를 경멸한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었지만 그들은 많은 제물을 가지고 주님 앞에 그 예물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도 받지 않으시고 그 모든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경멸케 하는 모습이었다라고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칠 절과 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혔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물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을 뿐 아니라 그것들을 사악한 목적, 곧 그들의 자만과 탐욕과 사치를 위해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것을 오히려 자신들의 유익을 위하여 악용하는 데 사용한 것입니다. 거룩함으로 드려진 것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내어진 것들이 오히려 자신들을 유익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그들이 보편적으로 범했던 죄의 일반화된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한 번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예배의 시간들이 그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이에 대해 그들은 자신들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으며 뻔뻔하게도 그들을, 그들은 그것을 입증하고자 하나님 앞에 도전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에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습니까? 보편적으로 부모가 자녀, 자녀를 향해서 이와 같은 잘못들을 지적하고 이야기하면 우리의 모습은 잘못했습니다. 수긍하고 인정하고 그 태도를 바꾸려고 하는 것이 옳은 것 아닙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너희가 이처럼 나를 멸시하지 않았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들은 그 상황을 되짚어보고 우리의 행위의 잘못된 모습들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마음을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했습니까? 라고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변명은 곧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공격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했습니까? 그들의 말은 그들의 거만함과 완악함을 완연히 보여주는 고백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일반적인 범죄로서도 마땅히 비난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경멸해왔는지를 아주 상세하게 이제 그들에게 하나하나 일러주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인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모욕을 당하고 경멸을 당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그 무지한 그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은요, 그들의 죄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변명, 그들의 공격, 그와 같은 모습 속에 하나님은요, 그들은 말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경멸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주의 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고 마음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다. 하나님 앞에 그 상을 들여놓고 이것이 경멸히 여겨질 것이다라고 그 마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마음이 사실은 물질을 드리는 것보다 그 마음의 중심이 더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마음이 오히려 하나님을 경멸하면서 그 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의 상은 더러웠다라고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보다도 하나님의 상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귀하고 존귀하고 아름답고 깨끗해야 될 그 상을 본인들이 준비해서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상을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그 상은 더럽다라고 본인 스스로, 본인들 스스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진설병이 놓여있는 성전의 상 혹은 여기서 상으로 불리우는 번제단, 번제단들은 그들을 반성하게 하는 것들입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 이것은 그들 자신과 또한 상과 그들의 귀인들의 상에 비교할 때 경멸받을 만한 상이라는 거예요. 비교가 안 되죠. 자신들이 섬기는 귀인들에게는 아주 화려하고도 으리으리한 상을 차려서 그 귀인들을 대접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상에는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그저 하찮게 여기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모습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 위에 있는 실과 곧 식물을 경멸히 여길 것이라. 우리 속에 하나님 앞에 마음을 가지고 예배 자리로 올라왔다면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는 것, 물질을 드리는 것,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 우리의 봉사를 드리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그 준비된 마음 위에 그 모든 것들을 더하여 드리지 않는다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그들의 말과 일치한 행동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경멸케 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것이든 심지어는 매우 보잘것없고 열등한 것일지라도 제물로서 합당하다라고 여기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제물에는요, 고운 밀가루에 기름 섞은 소제를 가져오게 되어 있었지만 더러운 떡을 그들은 가지고 온 거예요. 그들이 바친 짐승들은 율법에 흠이 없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삼도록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눈먼 것과 저는 것과 병든 것들을 오늘 팔 절에 가져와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토색하는 물건과 저는 것과 그리고 병든 것들, 십삼 절에 이 모든 죽어가는, 거의 죽어가는 상품 가치가 없는 것들, 인간의 입장에서는 그냥 버려야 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예배의 제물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드리는 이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만일 우리가 무지하게 이유 없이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우리는 눈먼 것을 제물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부주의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또한 냉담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우리는 병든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구약 당시에는 짐승이 제물이었고 곡식이 제물이었다면 오늘 우리 이 시간 우리의 예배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제물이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상하여 있고 우리의 마음이 병들어 있고 우리의 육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모습으로 나와서 주님을 예배한다면 이것이 결국은 눈먼 자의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는요, 어떻게 예배하는 거예요? 이웃과의 다툼이 있으면 화해하고, 가족 간에 불의가 있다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용서를 서로 구하고 화목하게 된 다음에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해야 됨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관계가 회복되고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세워지고 그래서 언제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기쁨의 예배가 준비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외적인 예배 의식에만 치중해서 그 예배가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지금 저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안에 숨어있는 헛된 생각, 방심에 빠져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그것은 토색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로 하나님께 대한 커다란 모독이며 우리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도 엄청난 해악과 나 자신조차 하나님 앞에 감당할 수 없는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대가를 받는 일 이상의 것을 결코 허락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 가운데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성전문을 닫는 자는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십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 모든 예배의 모습들에 대하여 거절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마저도 그 성전문을 닫을 수 있는 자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아예 그러면 하나님 앞에 교회가 문을 닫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거예요. 그것이 훨씬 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교회 문을 열어놓고 헛된 제물, 눈먼 제물, 절름발이의 제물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이와 같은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는 아예 성전문을 닫아서 아무도 못 들어오게 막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 편에서는 더 나은 것입니다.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범폐스러운고. 그들은 그들의 직분을 힘들고 귀찮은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것을 비합리적인 것으로 여기면서 코웃음치고 있는 거예요. 제사장의 직분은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고 잘못된 성도들의 삶을 변화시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거룩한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가르치고 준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제사장들마저도 그 자체가 다 귀찮은 거예요. 그저 자신들의 실속만 채울 수 있으면 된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는 아무런 가치 없는 것들을 드리고 자신들은 좀 더 나은 것들을 받아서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이 잘못된 모습들이 이 시대 속에 너무나도 만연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런 식으로 땅의 임금에게 여러분 모욕을 주겠습니까? 만약 땅의 임금에게 이처럼 행한다면 그 임금이 그들을 가만히 두겠습니까? 너희가 나에게 드리는 저는 것과 병든 것을 이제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것이 곡물로 바칠 것이든 선물로 바칠 것이든 그것을 그가 기뻐하겠느냐? 하물며 세상의 총리도 세상의 임금도 그렇게 드려지는 것들을 기쁨으로 받지 않거늘 하물며 하늘의 하나님, 이 모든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은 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는다라고 너희가 믿느냐? 여러분, 그것을 우리 가운데 묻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이러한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실 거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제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받지 않겠다는 거죠. 아예 그것 자체를 생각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 사람이 의로운 상태에 있지도 거룩한 상태에 있지도 않아서 따라서 하나님도 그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은 그 제사를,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대접을 받으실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그처럼 초라하게 대접받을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안락하게 살도록 하셨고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그들을 풍족한 삶으로 이끌어내셨고 그들에게 땅을 주셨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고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기까지 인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은혜를 잊어버린 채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오히려 너무나 무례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모욕한 그들에게 회개할 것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러함에도 하나님은 또다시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들을 쳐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함에도 또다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회개할 수 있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절을 다음과 같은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원하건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하나님을 구하라. 너희 죄에 대하여 스스로 낮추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받은 모든 책망들은 바로 너희가 이같이 행한 것의 결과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이름을 더럽히시, 더럽히는 자들을 깨우치시려고 자신이 결심한 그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시금 회복해서 하나님의 크고 존귀한 모습으로 바꾸어 가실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그들이 더럽힌 그런 세속의 의식들 대신 이제 신령한 예배의 방법들이 시작되어져서 이제는 새롭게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질 그 날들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수소와 염소의 피와 기름 대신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과 계시록 팔 장 삼 절에 나타난 이 기도와 찬미의 이와 같은 것들이 이제 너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한 구석에 있는 작은 백성들인 유대인들 가운데서만 그가 예배와 섬김을 받으시는 것 아니라 이제는 모든 곳에서 모든 이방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경배의 대상이 되시고 예배의 주가 되심을 보여줄 그 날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이처럼 멸시하느냐? 너희가 나를 이처럼 하차롭게 예배하느냐? 이제 나는 너희가 아니라 이방의 새로운 민족들을 통하여, 새로운 이방의 사람들을 통하여 거룩한 예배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름다운 기도와 찬미가 임할 수 있도록 내가 그들을 택해서 그들을 통하여 이것을 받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선민 사상이 무용지물이 되어져 버립니다. 더 이상 너희가 나의 선민이 아니라 이제 내 이름대로 행하는, 내 뜻을 따라 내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들이 결국은 나의 선민이 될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나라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언어로 그 일들을 말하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이것은 큰 개혁의 분명한 예고인데 이 개혁으로 이방인들, 곧 나그네인들과 외국인들과 그들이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 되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어져서 그들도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져서 하나님을 예배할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시간들을 허락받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욕적이고 조심성이 없는 경배자들은 떼 가운데 수컷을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받지 않으셨으나 제사장들은 그것을 받아들이려 하여 하나님보다 더 관대한 채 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이 오히려 백성들을 속여가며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이것을 받았다, 더 가지고 나오라고 그렇게 독촉하면서 잘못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속이는 자들로 거짓과 사기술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속이는 자는 또 위선자이기도 한데 그들은 자기를 기만하며 자멸하는 자임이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오늘날도 교회 속에 거짓 선지자들, 잘못된 신앙의 교리와 자신의 욕심을 가지고 성도들을 이용하는 얼마나 악한 목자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은 저주를 받습니다. 복을 기대하나 저주가 그들 가운데 내려지게 될 것입니다. 이교도들이 우상에 불과한 그들의 신들을 존중한 것에 비해 유대인들이 오히려 유익하고 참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이교도들보다 훨씬 더 못한 자세로 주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방인들이, 불자들이, 우상을 믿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믿는 신을 향하여 예배할 때 어떤 마음으로 나아갑니까? 정결함을 가지고 세속적인 때를 묻히지 않기 위해서 며칠간을 순결을 지켜가면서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자기들의 신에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같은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마음 중심에 거룩함과 정성이 담겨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우리가 드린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면서도 내가 드리는 것이 옳다라고 믿는 이 잘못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다시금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어떻게 나를 예배하고 있느냐? 너희 속에 참 사랑을 가지고 너희가 나를 예배하고 있느냐? 이 사랑이 너희 속에 진정으로 있다면 너희가 나를 이렇게 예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자리가 우리의 진심이십니까? 그 모든 예배의 시간에 드려지는 모든 것들이 내 마음 속에 담겨진 거룩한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드려지는 참 예배가 맞습니까? 하나님은 그와 같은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있고 수많은 예배자들이 있지만 그 속에 과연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기쁨으로 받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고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한 번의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와 같은 예배의 모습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